드라마 엄마친구아들 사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석류가 전에 있었던 직장 사람들이 한국으로 오게 되었고, 그렇게 승효와 함께 프로젝트를 함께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되었는데, 여기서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승효 회사에 존재하지 않아서 그렇게 석류가 도와주며 같은 프로젝트를 함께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레이프에서 발생했었던 문제들이 존재했지만 이제 승효의 회사를 통해 자신을 괴롭히던 교포 동료에게 사이다스럽게 제대로 복수하는 모습들이 사화에서 전부 나오게 되었죠. 그렇게 이제 오화에서는 승효와 석류의 사이가 발전하는가 했으나 석류는 모음이와 대화하는 상황에 그 사람 잊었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거기서 석류는 아직 사랑한다고 언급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결국 석류는 해외에서도 자신의 약혼자가 바람을 피웠어도 아직까지 그 사람을 잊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제 승효는 그 사람을 잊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 자신이 석류를 오래전부터 좋아하고 있었다는 사실들을 고백하며 어렸을 때 썼던 타임캡슐 편지까지 보여주게 될 것 같네요. 물론 아직 크게 가진 건 없고 자신이 어떻게 될지 미래는 모르지만 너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고백을 승효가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을 듣게 된 석류는 몹시나 당황하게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결국 석류 또한 승효를 좋아하고 있었던 마음이 있었고, 그렇게 오화부터 석류와 승효의 사랑 이야기들이 시작이 될 것 같네요. 앞으로 석류가 승효를 만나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길 응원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